정책 주간을 운영했었습니다. 아, 지난 화요일 대통령께서는 세종에서 열린 국무회의에서 청년 산업 활성화 정책을 주문하시면서 청년들의 고용 문제 해결에 기업도 동참해 줄 것을 요청하셨습니다. 대통령의 요청에 화답하여 어제까지 여덟 개 기업이 사만 사천여 명에 달하는 이천이십오 년 신입 채용, 채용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삼성 만 이천 명, 에스케이 구천 명, 현대차 칠천이백 명, 한화 오천육백 명, 엘지 삼천칠백 명, 포스코 삼천 명, 롯데 이천 명, 에이치디현대 천오백 명을 올해 채용합니다. 특히 올 하반기에는 팔 개 기업이 당초 계획에 비해서 사천 명 이상 늘어난 총 이만 사천 명을 채용할 예정입니다. 또한 청년들이 취업 시장을 예측하고 준비할 수 있도록 삼성은 육만 명, 포스코와 롯데는 각각 만 오천 명, 에이치디현대는 일만 명을 향후 오 년간 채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기업들은 채용 확대와 함께 다양한 청년 인턴십과 교육 프로그램을 확대하여 청년들의 취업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지원하는 방안도 마련하였습니다. 어려운 경제 여건 속에서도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어 청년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해준 우리 기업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당초 계획보다 채용 규모를 늘려준 기업에게 감사 서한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앞으로도 정부는 신규 채용 확대를 통해서 청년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기업들을 직접 발표하고 감사 인사를 전하겠습니다. 이번에 채용 확대를 발표한 여덟 개 기업을 시작으로 삼십 대 기업, 더 나아가 백 대 기업까지 청, 청년 채용 확대, 어, 청년 채용을 확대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기업들이 채용 확대에 동참하여 청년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국경제인연합회에서도 주요 대기업과 협력사들이 참여하는 상생협력 채용박람회를 다음 달 이십일 일부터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천십 년 경제계 공동상생 채용 박람회를 개최한 이후에 십오 년 만에 개최되는 상생협력 채용 박람회입니다. 삼성, 에스케이, 현대차, 엘지 등 주요 대기업의 우수 협력업체 삼백 개사가 참여할 계획이고 박람회 기간 중 천오백 명 이상 현장 채용하는 것을 목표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청년 고용 문제 해결에 기업이 적극적으로 나서야 할 때라는 것에 공감해 주신 한경협과 참여 기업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까지 미국과의 관세 협상의 과정에서 정부와 기업은 그간 유례가 없을 정도로 단단하게 한 팀으로 뭉쳐 새로운 통상 환경의 도래, 어, 새로운 통상 환경의 도래라는 파고를 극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미래에 대한 희망과 비전을 가질 수 있도록 청년 채용 문제 해결에도 정부와 기업이 힘을 합쳐 나가겠습니다. 정부의 노력에 동참해 주신 우리 기업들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청년 일자리 창출을 통해 경제 성장의 새 물꼬가 트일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개최된 이공삼공 청년소통 공감 토크 콘서트의 주제와 같이 청년의 목소리로 청년의 희망을 함께 만들어가는 진짜 대한민국을 실현할 수 있도록 구체적인 성과를 보이는, 보여드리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있으면 받겠습니다.
네, 아시아경제 송승섭 기자입니다. 그 아까 설명해 주셨던 것 중에 박람회 기간 중 천오백 명 이상 현장 채용은 그 기존의 여덟 개 기업이 밝혔던 사만 사천 명 채용이랑은 또 완전히 별도인 것인지 궁금하고요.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포함된 건가요?
네.
네. 그리고 그 대통령께서 기업에 이제 감사 서한을 보낼 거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서한에 좀 어떤 내용들이 담기는지 궁금해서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거는 나중에 공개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저 한국일보 이성택입니다. 그 대통령님께서 그 지난 그 십육 일 국무회의에서 기업의 이제 채용, 신규 채용을 요청을 하시면서 이제 기업이 기업의 선의에만 기대해서는 안 되고 지원이나 혜택이 좀 있어야 된다라고 언급하신 걸로 이렇게 생중계에서 말씀을 하셨는데, <clears throat> 이런 그 청년 채용이 지속 가능하게 이루어지려면은 실제 그 지원이나 혜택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떤 지원과 혜택을 좀 논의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일단 저희가 통상환경 속에서 지원하는 축들은 향후에도 계속 논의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지원하겠다라는 것을 단정지어서 말씀드리는 것은 좀 이른 감이 있습니다. 그것과 별도로 이번에 저희가 이런, 어, 청년들에게 일자리를 만드는 문제로 기업을 만났을 때 기업들의 반응을 그간 너무 신규 채용을 안 했다는 것에 공감대가 되게 컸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기업들이 자발적으로 좀 나서준 측면이 좀 컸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보고 말씀을 드리는 게 맞습니다. 어, 기업들도 그간에 기업들이 신규 채용이 아니라 경력자들 중심으로 채용했던 것에 대해서 조금 기업들로서는 미안하게 생각하는, 청년 세대에게 미안하게 생각하는 부분에 있어서 공감을 표현해 왔고, 대통령과 함께 경제를 살리고 청년들에게 새로운 희망이 될 수 있는데 기꺼이 동참해 주신 걸로 해석하시는 게 맞습니다. 네, 또 없으시면 네, 연합뉴스.
예, 연합뉴스티비 장윤입니다. 그 이번 기업들에게 감사서한 보낼 예정이라고 하셨는데 그 시기와 전달 방식은 어떻게 할 것인지 문의드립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오늘 대통령께서 지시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바로 준비에 들어갔고요. 그리고 시기와 뭐 메시지, 내용들은 저희가 지금 준비 중에 있어서 말씀드리는 게 좀 서두, 서두른 감이 있어서요. 좀 준비되는 대로 저희가 말씀드릴 것이고, 또 편지라는 게 가기 전에 공개하고 보내는 건 좀 예의지 안, 아, 예의가 아니지 않습니까? 받은 다음에 저희가 공개하는 그런 순서들을 필요하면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TV조선 최민식입니다. 그 대기업들과 어느 정도 미리 사전에 교감이 있으셨던 것 같은데 혹시 뭐 조율이 언제부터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대통령께서 조금 전에 그 세제 혜택을 언급을 하셨는데, 그러니까 이번에 신규 채용을 좀 많이 지금 청년들과 토크 콘서트 과정에서 기업들 이번에 신규 채용한 기업들에게 세제 혜택을 좀 줘야 하는.
언제 대통령께서 세제 혜택을 언급했다는? 제가 정확하게 사실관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그 앞에부터 말씀드리면 기업들에게 대통령의 뜻과 내용들에 대해서 전달하는 과정들은 분명히 있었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기업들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동참의 의사를 밝혀 오신 지는 꽤 됐습니다. 근데 제가 시기나 뭐 방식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 적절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세제 혜택에 대해서는 저희가 추후로 내용을 좀 확인해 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실장님 안녕하세요. 뉴시스 김영록입니다. 그 대통령실이 이번 주 청년 주간뿐만 아니고 계속해서 임기 내내 청년 문제에 집중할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어, 대통령실 내에 따로 전담 조직을 만드신다든지 이 청년 문제를 좀 어떻게 조직적으로 꾸려가실지 여쭤봅니다.
어제 브리핑을 했었던 것 같은데요. 제가 전체 브리핑 내용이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납니다만, 어, 대통령실에는 청년미래자문단이라고 하는 청년들을 중심으로 해서, 어, 청년들의 에너지와 기획력이, 어, 스며들 수 있는 조직들을 아마 향후에 만들어서 운영할 계획입니다.
단장은 비서실장인 제가 맡기로 했고요. 그 구성원들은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논의 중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는 뭐 지금 발표할 단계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각급 위원회, 대통령 직속위원회나 아, 또는 총리 직속위원회나 그리고 장관 직속위원회에 가능한다면 지금까지 청년 목, 청년이 거기에 어, 채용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위원회에 소속되어 있는 것을 하는데 목표가 십 퍼센트였답니다. 근데 우리 정, 근데 현재로서는 오 점 사 퍼센트 정도밖에 그 위원회, 각급 위원회 청년 비율이 반영되지 못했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이런 비율들을 반영을 늘려나가는 노력을 저희 정부에서 할 계획을 갖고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취재 편의점 장윤선 기자입니다. 주로 참여하는 기업들이 대기업들인데요. 사실은 우리 청년들이 대기업을 선호하고 선망해서 많이 가고 싶지만 취업문이 작았던 것이 사실이고, 반대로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어, 구인난에 허덕이고 있다. 그러니까 청년들이 중소기업을 원하지 않는 것이죠. 그것은 과거에는 대중소기업 간의 임금 격차가 크지 않았고 복지 혜택도 크지 않았는데 최근에는 그것이 격차가 점점 커지면서 어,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는 이 중소기업들의 구인난 문제라든가 이 문제에 대해서는 좀 어떤 정책적 해법을 고민하고 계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뭐 지금 토론 중에 있는 문제라서 제가 말씀드리기는 좀 적절하지 않습니다만 준비되고 있는 과정을 좀 말씀을 좀 드리면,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이제 팔 대 기업을 시작으로 해서 삼십 대와 백 대 기업의 기업들에게까지 이것을 한 축으로 요청하는 한편, 이것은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어내는 중요한 지점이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계속 캠페인에 나갈 것이고, 여기에 동참해 주시는 기업들에 대해서 대통령실에서 앞으로 브리핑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감사의 뜻도 대통령의 뜻도 전달하겠다라는 게 저희들의 생각이고요. 그것과 별도로 중소기업들이 구인난에 헤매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잘 알고 있고 이거에 대한 대책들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지방에 있는 중소기업일수록 더욱더 일자리나 이 구인난에 일자리를 갖고 있어도 불구하고 구인난을 겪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까지는 그런 기업들을 대상으로 지원했던 방식에서 이제는 지원하는 구인, 어, 지원하는 취업자에게 지원하는 방식에 대해서 검토하고 있다는 정도의 제가 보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기업들이 후원을 받았어도 그것을 더 싼 임금으로 어, 지방의 경우에 또 서울에도 마찬가지인데 그런 구인이 어려운 기업들의 지원을 해줬더니 더 싼 임금으로 쓰려고 하는 경향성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들을 어, 구인하는, 취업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지원하는 방식으로 전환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다. 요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일련의 노력들이 젊은 세대들이 취업을 하고 새로운 희망을 갖는, 소위 좀 노, 노는 것이 너무 자, 당연하게 생각되는 게 지금 사십오만 명 정도 되는 친구라고 합니다. 우리 청년 세대 중에서 이 친구들 숫자가 좀 줄고 경제 인구로 편입되기를, 편입되게 하는 것이 저희들의 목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또, 네.
예, 실장님 안녕하세요. 저 TV조선의 최지원입니다. 다름 아니라 실장님께서 이 대기업과 청년 고용 창출 등으로 이제 원팀 정신으로 헤쳐나가겠다 이런 취지의 말씀 주셨는데, 이제 구월 예정된 국정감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뭐 사용자 원청 대기업 이제 사용자들이 증인 채택으로 좀 나와서 설명을 해줘야 된다 해서 기업 쪽에서는 압박이 좀 있다 이런 얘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어떻게 보면 당정의 엇박자라고 보여질 수도 있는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스탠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국회는 국회의 몫이 있고 대통령실은 대통령실의 몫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회에서 일어나는 증인 채택에 대해서 대통령실이 입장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어, 저희는 기업들과 행정부를 같이, 기업들과 함께 행정부의 일원으로서 어, 기업들이 좀 더 잘 되고 더 많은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는 노력을 할 것이고요. 국회가 갖고 있는, 입법부가 갖고 있는 견제의 노력도 그거대로 존중돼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더 없으시면 마칠까 하는데요. 네, 고맙습니다.